국토교통부에서 제공된 최근 자료로 직거래가 아닌 중개거래된 아파트만 정리하였습니다. 하남시 학암동 위례그린파크 푸르지오입니다. 2016년 준공 972세대, 전용면적 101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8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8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풍산동 힐즈파크 푸르지오 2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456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9,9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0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신장동 백조현대입니다. 1994년 준공 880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3,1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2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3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신장동 백송한신입니다. 1994년 준공 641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,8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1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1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벽산블루밍입니다. 2007년 준공 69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4,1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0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한솔리치빌 1단지입니다. 2002년 준공 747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8,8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창우동 부영입니다. 1994년 준공 2055세대, 전용면적 49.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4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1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덕풍쌍용입니다. 1998년 준공 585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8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동원베네스트입니다. 2008년 준공 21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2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9% 오른 금액입니다.
하남시 덕풍동 덕풍현대입니다. 1997년 준공 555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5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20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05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라인입니다. 1997년 준공 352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원에서 최고액 7억 1,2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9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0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풍산동 힐즈파크 푸르지오 3단지입니다. 2018년 준공 358세대, 전용면적 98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원에서 최고액 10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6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신장동 해오름 안국입니다. 1996년 준공 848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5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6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하남자이입니다. 2006년 준공 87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4,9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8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창우동 은행한신입니다. 1994년 준공 1360세대, 전용면적 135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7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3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창우동 꿈동산 신안입니다. 1994년 준공 1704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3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4,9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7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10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신장동 에코타운 C블럭입니다. 2004년 준공 594세대, 전용면적 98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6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선동 리버스위트 칸타빌입니다. 2018년 준공 550세대, 전용면적 102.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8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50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아이파크 1단지입니다.
2008년 준공 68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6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선동 미사강변 2차 푸르지오입니다. 2016년 준공 1066세대, 전용면적 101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8억 원에서 최고액 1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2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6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망월동 미사강변 골든센트로입니다. 2014년 준공 1541세대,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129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풍산동 미사강변 더샵 센트럴포레입니다. 2017년 준공 487세대, 전용면적 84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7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12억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0억 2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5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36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풍산동 이편한 세상미사입니다. 2018년 준공 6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5억 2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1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학암동 위례롯데캐슬입니다. 2016년 준공 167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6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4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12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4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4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신장동 대명강변타운입니다. 2007년 준공 1369세대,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1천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97% 오른 금액입니다. 하남시 덕풍동 하남풍산아이파크 5단지입니다. 2008년 준공 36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7년 전 가격 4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5년 8월 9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13% 하락했지만 여전히 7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